달라진거 없어? 자, 유튜브 구독 신청 부탁드리면서 달라진거 없어, 예, 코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신규 코너라고 하긴 뭐한데 이제 시청자분들과 조금 소통하는 방송을 또 지향해야 되지 않을까 해서 또 만들어진 건데, 자, 일단은 우리 그 대원님이 또 달아주셨는데, 이건 솔직히 말씀드려서 맞추기가 힘들 거예요. 제가 실제로 여성들을 대상으로도, 어, 한 적이 있는데, 정답 화면과 어, 그, 현재 지금 화면을 비춰줬을 때는 맞추는 사람이 극소수로 있어요. 그것도 극소수. 바로는 몰라. 어, 바로는 모르고, 그럼 어떻게 맞춰야 되냐. 이게 만들어진 계기가 그거라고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. 오빠 나 뭐 달라진 거 없어? 그거를 대비해서 이게 정말 이제 뭐 그때 고준희 씨였나요? 누가 이제 머리를 자르고 왔을 때 여자 연예인들은 알아봤는데, 아니다, 오연서였나? 아무튼간에 머리를 자르고 왔을 때 알아봤는데 남자들은 몰랐잖아요. 그건 뭐냐면은 친하고 사랑하는 사람만 그걸 알아보는 게 아니라 그냥 여자는 여자가 머리 자르거나 화장하거나 이런 거를 잘 캐치를 한다는 건데, 문제는 뭐냐면은 남자가 수염을 밀고 뭔가 이제 뭐 구조를 바꾼 거에 대해서 파악을 못하는 경우가 있다. 뭐냐면 자신의 관심 분야랑 자기가 집중해서 보는 거는 맞출 수 있지만 사람이 그냥 흔하게 이렇게 대충 쳐다보는 거는 맞추기가 힘들다. 이런 거를 이제 보여주기 위한, 예, 그러니까 어, 남자들 너무 미워하지 말아주세요. 뭐 이런 의미로다가 처음에 만들어진 계기인데, 아무튼 서론이 길었고요. 정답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디테일하게 따지면 뭐 여기 볼에 있는 수염이나 뭐 이런 것도 깎고, 어, 뭐 그럴 수도 있는데, 저는 뭐 예를 들어서 이게 이렇게 있는데 이거 꺾어놨으니까 이거 틀린 겁니다. 이거 바코드가 보이는데 여기 밑에 바코드 보이잖아요. 바코드 보이는데 이거 돌려놨으니까 안 보여. 이런 걸로는 안 해요. 어. 아니 뭐 풀에이치디 방송도 아니고 그런 걸로는 안 하고요. 명확하게 달라졌는데 정말 맞추기 힘든 거 뭐가 있을까요? 요거는 제가 말씀드렸을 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친구들에게, 어, 사전에 미리 이거 전편 있잖아요. 전편을 딱 보여줘도 맞추기 힘들 거예요. 예. 뭐 정말 똑똑한 사람들을 보여줘도 한번 테스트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정답은 요겁니다. 예. 어, 선풍기 여기 있었는데 무슨 얘기예요? 제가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적이 있죠. 이 선풍기와 이 에어컨 선풍기보다 이 앤틱 선풍기가 혁명이다 이러면서 그 다음, 어, 내놔, 어, 내놔, 이거 왜 안 내놓고 있어? 어, 걸려가지고 이게, 어. 그러면서 그 다음부터 이 앤틱 선풍기를 색깔도 틀려요, 심지어. 어, 요건 약간 금색빛이 도는 갈색이고, 이거는 그냥 딱 봐도 금정색이에요. 딱 멀리서 봐도 색깔이 보이죠? 예. 딱 확연히 차이가 나는, 정말 확연히 차이가 나지만 사람들의 눈으로는 아, 이거 달라진 거 파악하기 힘든 게 바로 이런 변화라는 거거든요. 예. 실제로 제가 수영을 밀기도 했지만 알아차린 사람은 없고요. <laughs> 그런 것처럼 아, 이게 쉬운 게 아니다. 아, 남자들이 파악을 하고 캐치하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. 이런 걸 대변하기 위해서 또 만들어진 코너이면서 또 꽁트처럼 만들어진 코너인데, 자, 아무튼 간에 정답은 이 앤틱 선풍기를 그 다음에 교체해 놓고서 계속 쭉 방송을 했었는데, 어제 달라진 거 없어 코너 할 때만 이 금정색, 어, 처음에 구입을 했었던 선풍기를 갖다 놨었다. 아, 그래서 달라진 거 뭐가 있냐 물어봤지만 맞추시는 분은 안타깝게 없었다. 어, 약간은 예상하고 있던 게 쉬운 건 아닙니다. 예. 자, 그렇다면 오늘 두 번째 달라진 거 없어가 또 준비가 돼 있는데요. 여기는 제외예요. 이 선풍기는 제외예요. 이 선풍기는 제가 이제 바-, 도로 바꿔놨고 검정색을 뭐 도로 갖다 놓기도 할 건데, 이 선풍기는 일단 빼고서, 어, 선풍기 빼고서 달라진 점이 또 있습니다. 의도해서 바꾼 거예요, 제가. 이것처럼 명확하게 내가 뭐 이거 대충 이, 아, 이거 달라졌는데요. 아, 이거, 이거 뒤집어 있는데요. 뭐 그런 거 아니거든요. 예. 그런 거 말고 명확하게 내가 의도해서 바꾼 점을 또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처음에는 그냥 찾아보도록 노력을 해보시고요. 만약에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전날 방송, 달라진 거 없어 전날 방송을 같이 옆에다 두고서 시청하시면 찾는 데 도움이 되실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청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. 또 달라진 거 없어 코너로 찾아뵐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고마워요.